경기 과천 지식정보센터 내 마지막 민간 분양 단지가 공급됩니다. 당첨만 되면 수억 원의 시세 차익을 볼 수 있어 견본주택 현장엔 방문객들로 북새통을 이뤘습니다. 정형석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.
경기도 과천의 한 견본주택입니다. 내부는 몰려든 방문객들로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. 단지는 총 칠백사십 가구를 공급하는데 전용 면적 오십구 제곱미터 단일 평형으로 구성됩니다. 분양가 상한제 적용으로 주변 시세보다 수억 원가량 저렴합니다. 삼 점 삼 제곱미터당 분양가는 약 삼천이십오만 원으로 최저 칠억 육천팔백만 원대부터 분양가가 형성됩니다. 청약 상담석은 대기 인수가 몰리면서 일찌감치 조기 마감됐다는 문구가 붙기도 했습니다.
과천 지식정보타운 내 마지막 민간 분양 단지로서 희소가치는 물론 시세 차익까지 기대해 보실 수 있는 단지로서 관심도가 매우 높습니다.
한 오십구가 뭐 십이억 후반대 이렇게 형성이 되니까 지금 팔억대 한 중반 정도 해도 로얄층으로, 로얄동으로 이렇게 하면 뭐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제 나름대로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
상품성도 수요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습니다. 전세대 포베이 판상형 맞통풍 구조를 적용했고 사 점 삼 미터 길이의 광폭 거실을 마련했습니다. 복도 팬트리와 침실 발코니 창고를 마련해 넉넉한 수납 공간도 확보했습니다. 방을 분리하거나 통합해 사용할 수 있도록 했고 중소형 평형 못지않은 크기의 드레스룸을 선보였습니다.
이렇게 방을 두 개로 튼 거 이런 거는 활용도가 되게 높은 것 같고요. 주방도 구조가 디귿자형이라 너무 좋을 것 같고.
가격과 상품성을 모두 갖춘 만큼 청약 열기가 뜨거울 것으로 예상됩니다. 팍스경제TV 전형섭입니다.